네, 여러분, 또다시 오늘 두 번째 영상이네요. 오늘 하루에만 두 번의 영상을 찍게 되는데 <clears throat> 저는 지금 염리동 현장하고 그다음에 상암동 현장을 갔다가 집에 가는 길입니다. 네. 뭐 현장들 잘 봤고 또 이제 뭐 민원 들어온 거, 그 현장에 민원 들어온 거랑 이제 뭐 상암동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현장이다 보니 이제 좀 먼저 파악할 겸 좀 다녀왔습니다. 그 인근 지역에 뭐뭐가 있고 그다음에 뭐 어떤 호재거리가 있는지, 그다음에 현재 임대 시장은 어떻게 되는지 좀 이렇게 밤에 좀 한번 돌아다녀 봤어요. 왜냐면 물론 이제 낮에나 오전 시간에 이렇게 가는 것도 좋은데 물론 잘 보이죠. 밝은 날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. 근데 <clears throat> 저는 밤에 다니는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 현장을요, 저는 이제 손님분들한테 어떤 뭐 투자 문의가 들어오던 아니면 실거주를 하는데 어쨌거나 이제 뭐 집을 살려고 하는 분들의 대부분이 기혼자, 그러니까 뭐 아이가 있거나 아니면 신혼부부거나 이런 분들이 좀 많아요. 아무래도 이제 좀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좀 무겁게 느껴지잖아요. 그래서 혼자 사시는 분들을 대부분은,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전세나 월세를 찾다 보니 이제 그런 분들한테도 이제 유용한 건 뭐냐면 밤에도 좀 안전하게 다닐 수 있고 또 이제 주변 환경이 어쨌거나 뭐 좋은 것들, 그런 것들을 좀 유심히 봐요. 왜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건물 관리를 맡게 된다 라고 했을 때에는 사실상 저는 이제 투자자분들하고 이제 세입자분들을 위해서, 사실상 세입자분들을 위해서는 건물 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그다음에 주변 부동산들하고 좀 많이 친해져요. 왜냐면 그분들이 어쨌거나 2년이든 1년이든 그 기간 이후에 새로운 세입자를 맞춰주거나 손님들을 좀 더 이제 저희 건물을 좀 더 많이 어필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부동산들도 좀 많이 친해지려고 노력을 하고, 그래야 이제 저희 건물 잘 받을 수 있으니까 전세가나 월세를. 그래서 그런 작업들도 하고, 그다음에 임대인분들한테는 그런 좀 세입자들이 좀 잘 찾아오는 집들, 그러니까 공실 리스크를 최대한 줄어들게 하는 거죠. 예, 줄어줘야 어쨌거나 임대가도 잘 받아야 나중에 매매가도 충분히 잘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그런 곳들이 오히려 매매하기에는 좀 더 쉽거든요. 다른 매수자 찾는 것도. 왜냐면 뭐 같은 연수라고 쳤을 때 뭐 5년 기준으로 관리가 잘 된 5년짜리 건물하고 관리가 잘 안 되는 2, 3년 차 신축하고는 어떤 게 더 잘 팔릴 것 같으세요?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잖아요. 그러니까 관리가 잘 된 그 건물들이 세입자도 더 잘 맞춰지고요. 그리고 임대가도 더 잘 받아요. 반면에 관리가 안 된 신축이라고 하면은 진짜 사람들이 가기도 싫거든요. 부동산들도 가기 싫죠. 왜냐면은 보여주러 갔는데 가격도 좋고 신축이니까 갔는데 막 쓰레기 널브러져 있고 관리가 하나도 안 돼 있고 여기저기서 막 선이 따서 들어와 가지고 건물 지저분해져 있고 이러면은 누가 보겠어요. 그쵸? 중개하기도 되게 쉽지 않거든요, 그런 것들은. 그래서 저는 좀 밤에 좀 세입자들이 다니기에도 무리가 없고 좀 주변 환경이 어떤지 그런 거를 체크하려고 저는 좀 밤에 좀 많이 가요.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거를 하고 왔고요. 제가 지금 뭘 말하려고 했냐면 여러분들은 이거는 지금 임대인분들에게 드리는 말이에요. 임대인분들에게. 어떤 임대인은요, 이런 임대인이 있어요. 물론 이제 자기 물건이니까, 자기 부동산이니까, 자기 소유의 부동산이니까 뭐 내가 얼마를 받든 사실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에요. 다만 저도 임대인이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물론 이제 입장을 바꿔서 놓으면 임대인이라고 하면 임차인이 있어야 임대인이 있는 거고, 임대인이 있어야 임차인도 집을 볼 수가 있는 거, 집을 찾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. 얻을 수가 있는 거니까. 그러니까 서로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 서로에게 정말 정말 필요한 거죠. 필요한 존재들이죠. 근데 어떤 임대인들은요, 시세보다 전월세를 많이 받는 임대인들이 있는데, 글쎄 그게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해요. 물론 이제 내 물건인데 뭐 내가 맘대로 받겠다라는데 뭐가 문제야. 그리고 내가 시세를 올려주는데 무슨 문제야. 뭐 그럴 수도 있는데, 사실상 시세라는 게
200m 앞에서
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 있잖아요. 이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사실 저는 좀 뭐랄까, 임대인분들의 물건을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관리하는 물건들은 거의 그렇진 않아요. 어느 정도 시세보다 조금 아주 아주 조금 위에 있고 대부분 다 올려서 받아들이긴 하지만 굉장히 제가 막 되게 막 그 무리할 정도로 올려주진 않아요. 왜냐면 그렇게 해서 맞추는 데도 있겠지만 저는 그 2년 후가 걱정돼요, 사실. 왜냐면 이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흐름을 읽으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내가 받고 그 다음에 2년 후에 내가 어느 정도 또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려나가고 그 올려나간 거를 투자금을 회수하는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제가 생각하는 게 맞는 건 100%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야 세입자들도 사실 그러니까 임대인이 원하는 5% 내지는 뭐 한 임대사업자가 아니라고 하면은 뭐 5에서 10% 요 사이에서 올려서 계속 거주할 수가 있고 임대인도 안정적으로 임대가를 올려서 받을 수가 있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여태까지 해본 바로는. 근데 너무 과도하게 올리면 글쎄, 저는 단호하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런 분들한테는 받으시되 2년 후에는 제가 어떻게 뭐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단호하게 얘기해요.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. 2년 후의 일을 제가 뭐 어떻게 알겠어요. 그쵸? 근데 저는 그게 부담스럽다라는 거지. 왜냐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2억 5천, 전세 2억 5천에 시세가 잡혀 있는데 2억 5천 시세가 잡혀 있는 지역에서는 보통 한 2억 6천에서 2억 7천 정도는 좀 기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그런 거는 저는 좀 쉽게 구해요, 세입자들을. 근데 2억 5천 시세에 있는 곳에서 2억 7천을 맞출 수는 있지만 저는 3억은 맞출 수가 없거든. 근데 3억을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어. 자, 2년 후에 2억 7천 수준에서 2억 8천 정도, 1,000만 원 정도 올리거나 2억 8천 5백이나 1,500 정도 올리거나 이렇게는 제가 어떻게든 맞출 수가 있어요. 어떻게든. 근데 3억이 2억 7천 정도 수준에 3억을 3억 1,500이나 아니면 3억 2천, 2천, 3천 막 이렇게까지 올려서 받는 거는 저는 못 하거든요.
그런 사람을 구할 수가 없어 저는. 몰라, 제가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고 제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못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임차인들 또한 사실 좀 뭐랄까 이 시장에서 가장 피해자라고 생각해요. 저는 이 부동산 정책이 나오고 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사실 지금의 세입자들이 가장 큰 피해자거든요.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거잖아. 근데 있는 사람들은 반면에 있는 사람들은 돈이 있으니까 살 수가 있잖아요. 계속해서. 그런 물건을 계속 불려나가시는, 부동산을 계속 불려나가시는 분들 물건에 임차인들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 이게 회전이 안 돼. 내 집을 내 임차인이 사주고 또 그 임차인도 살다가 또 다른 사람이 이거를 사서 계속 이게 순환이 돼야 돼. 순환이 돼야 이 시장이 어느 정도 가격적으로나 뭐 수요자도 공급적인 면에서도 저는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완전 이거는 맞지가 않잖아요. 사는 사람은 계속 사는데 못 사는 사람은 계속 못 사는 거. 있는 사람들도 팔고 못 사는 거. 이게 안 정상적인 시장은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임대인분들이 좀 과도하게 시장가를 교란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래요. 그런 임대인들을 몇몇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 만나면 전 진짜 피곤해요. 뭐 설득을 하려고 해도 아무리 시장 얘기를 하고 한다고 해도 사실상 듣진 않아요. 그분들은 그냥 자기 my way가 있어, my way가. 그런 분들은 그냥 네 알겠습니다. 뭐 사모님 내지는 사장님 직접 맞추세요. 저는 못 맞춥니다. 직접 맞춰 오면은 그래요, 저 능력 부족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능력이 부족합니다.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좀 뭐랄까 이거를 밸런스를 좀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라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 받으시는 분들도 아마 모르겠어요. 그런 거를 저랑 같이 이렇게 느끼고 뭔가 발맞춰서 이렇게 간다는 거, 임차인들도 아, 내가 이 집을 샀는데 내가 이 집을 유지하고 내 집값을 올려주는 게 다 임차인 덕분이구나, 이런 거를 알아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지 저는 이렇게 크게 막 되게 그런 좀 my way를 요구하시는, my way를 고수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, 저는 좀 그렇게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임차인한테도 솔직히 미안하죠. 다른 지역으로 가거나 아니면 또 살고 싶은데 계속 살기를 원하는데 너무 많이 요구한다거나 임대인이 그러면 진짜 제가 너무 미안해요, 임차인분들한테. 그러니까 임대인분들도 시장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알아가시면서 그것도 하나의 공부잖아요. 예. 그렇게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부메랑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 내가 내 임차인한테 사람 이름 모르잖아요. 임대인이 갑자기 임차인 입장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그런 거를 안 당하리라고는 장담 못 하잖아. 그러니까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. 마음을 곱게 쓰라고. <laughs> 부모님들이 항상 하던 말인데 마음을 곱게 써라. 사람들한테 잘하고 모르는 사람한테 특히 더 잘하고. 저는 그런 걸 많이 듣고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저는 좀 그래요. 얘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집에 다 왔긴 했는데, 아무튼 여러분, 오늘은 뭔가 임대인분들에게 좀 물론 이제 제 방송을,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다 착한 임대인이겠죠. 근데 그러지 못한 분들이 있다 보니 제가 좀 얘기를 한 거고요. 딱히 뭐 임차인분들은 있죠. 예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임차인분들에게 올리는, 말씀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또 올려봐 드릴게요. 오늘은 임대인분들이 좀 그런 임대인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, 예, 제가 한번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네, 여기 두 편으로, 예, 오늘 두 편으로 마무리를 하겠고요. 밤이 늦었어요. 다들 잘 주무시고, 그리고 다들 건강하시고, 항상 하는 멘트지만 건강하시고, 예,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